네, 앞전에 영상에서는 비중의 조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. 어, 비중이 어떤 때 좀 늘리고 어떨 때 좀 줄여 나가려고 생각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는데, 종목에 따라서 그리고 또 상황에 따라서 비중을 좀 배팅할 수 있는 거, 어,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거래대금이 붙어 있고 거래가 지속되면서 또 이슈 그리고 재료가 살아있고 차트가 좋으면 비중 배팅을 할 수 있겠죠. 여기서 이제 비중 배팅에서 더 중요한 부분은 손익비가 어, 좀 안전한 축에 비중을 좀 배팅을 하더라도 손실률이 적게 내가 나올 생각으로 잡을 수 있는 그런 상황, 그런 상황에서는 비중 배팅을 할 수 있겠어요. 근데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단타 매매를 할 때, 기준가 단타 매매를 할 때, 기준가 단타 매매는 어쨌든 눌림 구간에서 우리가 접근을 해가지고 가격대가 깨지지 않으면 보유해가지고 수익이 나는 관점으로 가져가는 거잖아요. 근데 여기서 이제 내가 한 종목당 일반적인 배팅에서 보통 한 종목에 천만 원을 매수하겠다. 그럼 이거를 한 번에 살 거냐, 한 방에 살 거냐, 혹은 뭐 나눠 살 거냐 고민을 할 수 있겠죠. 어, 문제는 어떤 부분이냐면, 이게 한 방에 사면은, 너무 나눠 사면은요, 이게 너무 나눠 가지고 분할 매수를 위아래로 아래쪽에 너무 나눠 사면은 이제 수량이 어느 정도 잡을 때까지 다 잡힌 상황에서, 다 밀린 상황에서 여기서 깨지면 손절을 하게 되겠죠. 가격대가. 자, 이제 엘에스 에코에너지를 우리가 얘기한 걸 보면은 연장선의 오후에 이제 에코에너지를 사만 육천 원 지지점으로 봤단 말이에요. 사만 육천 원을 지지점으로 우리가 살펴보면 사만 육천 원을 이제 딱 그어놓고 봅시다. 그럼 사만 육천 원에서 보통 뭐 일 퍼센트든 보통 이제 이 퍼센트를 기준으로 러프하게 잡아서 이 퍼센트라고 얘기를 말씀을 드립니다만, 어, 여기서 이제 깨져가지고 내려오는 봉이 생기거나 매도 물량이 나오거나 하면은 이 구간에서 지나오다가 여기서 매도를 해야겠죠. 사만 육천 원 기준에서 매도를 해야 될 거예요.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내려올지, 어, 한 번 또 내려왔다가 이걸 한 번은 확인했다고 칩시다. 근데 우리가 확인하고 지켜보다가 그 다음번에 여기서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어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아, 이게 여기서 반전이 나올 수, 나올 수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어, 분할 매수로 들어갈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. 혹은 여기서는 아, 가격이 그래도 지금 일 퍼센트 정도 올라왔으니까 에이, 가면 말고 그냥 빠지면 다시 사야지 라고 해서 살 수도 있어요. 만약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한다면 이제 이 다음번에 이제 내려왔을 때 뭐 이런 자리와 이런 자리에서 한 방에 살 수도 있겠죠. 어, 근데 이제 한 방에 사지 않고 이제 분할 매수를 여기서 하려고 더 빠질 수도 있으니까 사만 육천 원 언더까지 하려고 생각을 하게 되면 이런 식의 상황이 나타나게 되면 나는 어, 매수를 채 다 하지 못할 거예요. 근데 또 문제는 뭐냐? 매수를 채 다 하지 못하고 올라가는 종목들이, 그런 종목들이 강하다. 오히려 아래쪽에 이제 계속 깔고 여기 구간에서 내려오는 부분에서 계속 이제 분할 매수를 깔아 가지고 뭐 살짝 아래까지 걸어 둬 가지고 매수를 한다. 그러면 어찌됐든 지금 여기까지 깨졌다가 올라가는 상황, 뭐 거기서 다시 회복해서 올라가면 좋지만 어쨌든 약해질 때, 지금 내가 매수를 할 때 약해지는 구간에서 최대 수량이 돼요. 그럼 이런 방식을 택할 경우에는 위에서 잡혀 놓은 상태에서 뭐 한두 개 정도 걸어둔 게 잡혀가지고 올라가 버리면 올라가는 거죠. 올라가게 되는데 또 강하게 올라가게 되고, 근데 다 잡혔는데 손절이 나게, 나가게 되면 똑같은 일 점 오 퍼센트라도 똑같은 일 점 오 퍼센트 손실을 본다 하더라도, 그리고 또 수익을 어, 그러니까 똑같은 이 퍼센트의 손실이라고 봅시다. 똑같은 이 퍼센트의 손실을 본다 하더라도 수익이 두 번이 나야. 한 번 손실을 메꿀 수 있게 되죠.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해결을 할 거냐라는 거죠. 이게 굉장히 항상 이제 거래를 하면서 어, 고민을 해야 되는 부분이, 부분이죠. 그럼 몇 가지 어떤 방법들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. 근데 그래서 단타 매매를 할 경우에는 그래서 너무 많이 분할 매수를 촘촘하게 깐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는 것보다 이제 모아간다는 개념으로 살 수도 있겠지만, 어쨌든 내가 최소한 천만 원 정도는 매수를 해가지고 가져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그거에 맞춰서 내가 대응을 하는 연습 혹은 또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처음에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래서 또 이제 여기서 밑으로 너무 받는 매매뿐만이 아니라 여기서 저점 만들고 또 돌려와 가지고 한 번 더 바닥을 잡은 후에 이렇게 빨간 선 위로 올라탈 때 만약 매수를 하게 되면은 아래쪽으로 이제 빠질 수도 있으니까 <clears throat> 이 구간에서는 이제 한 번 더 살 생각을 갖고 있어야겠죠. 그래서 절반 정도는 여기서 사두고, 그리고 나서 이제 고가를 갱신하는 이 부분에서 만약 올라가게 된다면 이 부분에서 나머지 절반을 더 사가지고 수익을 한번 챙겨 본다든지, 아니면 이 아래쪽에 밀리지 않, 밀리지 않은 상태에서는 그냥 이 상태에서 이제 끌고 가줘야 되는데, 끌고 가주는 동안에 이제 손익비를 내가 잡는다면 여기서는 지금 손절을 요 정도 잡을 생각하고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잖아요. 손절 여기까지 잡아가고 여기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내가 기대하는 손실 부분들을 잡을 수 있는 뭐 그런 상황이 된다면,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분할 매수를 하던 살짝 올라간 가격이지만 내가 여기서 어 빠지는 부분들에 대해서 여기가 깨졌을 경우에는 내가 한 번의 손실을 어 좀 체크할 수 있다. 그러니까 감내할 수 있다. 내가 한 번에 매매 뭐 천만 원 가지고 이 퍼센트니까 이십만 원 내에 손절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면 오히려 여기서 올라와서 빨간선이 탈 때 여기서 한 번에 매수하는 부분도 나쁘지 않아요. 않아 보여요. 좀 안전하게 간다면은 어쨌든 여기서 수익이 반 정도 샀다가 수익이 나는 구간에서 더 산다든지 하는 방식도 있지만, 어쨌든 단가는 더 높아지고 이 여기서 더 사는 방식은 어쨌든 돌파 매매죠. 돌파에 이제 피라미딩을 하는 거잖아요. 피라미딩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올라갔을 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올라갔을 때 비중을 더 실는 어, 분할 매수 방법이라고 볼 수 있는데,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올라가게 돼가지고 추가적으로 올라간다면 수익 부분이 나올 수 있지만, 또 이 피라미딩의 어떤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돌파하기 때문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수익이 나야 돼요. 어, 지금 현재 이런 상황에서처럼 그냥 바로 엘에스 에코엔처럼 들어 올려줘야지 어, 나는 다 매수를 해가지고 여기서 일반 수익들을 챙겨 나갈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일단은 아래쪽에 이제 걸어 놓은 부분들을 이제 잡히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관리를 하는 부분들이 좀 필요하고, 그래서 이제 한 번에 이제 이런 부분들이 문제가 될 수 있잖아요. 수익이 두 번이 나야 한 번에 손실을 메꿀 수 있게 되면은 계속 하면 할수록 이런 방식이 좋지는 못한 상황이니까, 그렇다고 해가지고 너무 분할 매수를 깔게 되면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올라갈 때 수량이 좋고 떨어질 때는 수량이 최대 수량이 된다.
그래서 반 정도를 일단 사두고 올라가는 부분들에 대해서 반을 더 산다든지, 아니면 내가 지금 딱 원했던 뭐 사만 육천 원이라는 단가에서 뭐 사만 오천오백 원, 사만 오천 원 손절을 하겠다라고 한다면은 거기서 마이너스, 지금 현재 자리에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 내에 내가 끊을 수 있는 자리가 되면 일단, 어, 내 매수 수량을 좀 채워 넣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웬만하면 단기성의 매매 같은 경우는 한번 딱 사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결과를 보는 게 가장 저는 낫다고 생각은 해요. 근데, 어, 현실적으로 그게 쉽지는 않고, 물론 이제 돌파 매매나 뭐 밀렸을 때 눌림 매매나 한번 사가지고 딱 처리가 돼야 그게 가장 이상적이거든요. 그래야 내가 손익비가 나오는 부분이 있으면은 내가 수익을 더 챙길 수가 있는 거고, 승률이 오십 퍼센트가 넘는 승률을 갖고 있는 내 종목 선정의 능력이 있다면 그러면 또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는 거죠. 근데 이제 빠질 때마다 더 사는 어떤 방식이나 이런 부분들은 단타에 저게 적합하다고 보기에는 좀 어렵다. 그래서 분할 매수를 많이 하기보다는 단타에서는 그냥 손절 라인으로 잡는 상태에서 내가 손익비 정도를 따졌을 때, 아, 손익비가 채워줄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은 어, 괜찮고 또 올라간다라는 어떤 자리의 부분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에서 그냥 들어가서 처리를 하는 게 좋겠고, 그 다음에는 이제 두 번째로 앞에 말씀드렸던 매수를 여기서 잡아놨다가 반 정도 잡아놨다가 올라올 때 이제 더 사면서 잡아나가는 형태. 그러니까 수익 났을 때 그래도 잡아나가야 된다고 보는데 이게 어렵죠. 수익 났을 때 잡아나가게 되면은 단가를 높여가면서 잡아나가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돌파 매매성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이런 지금 사만 육천 원대와 장중 고점에 있던 이 박스가 최, 최하단 이제 박스가 형성이 되는데, 이 박스 구간에서는 웬만하면 <clears throat> 예, 박스 구간에서는 추가 매수는 하지 말자. 돌파가 나왔을 때 차라리 추가를 하는 거고요. 이 박스가 나왔을 때는 이 아래 언더 구간에서, 어, 좀 이런 구간에서 보면은 사실 분할 매수를 뭐 많이 하고 적게 하고가 별로 의미가 없죠. 네, 이런 박스 네모 구간에서는 이런 구간에서 몇 분, 십 분, 여기서도 십 분, 여기서도 십 분 정도를 <clears throat> 계속 이 자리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내가 첫 번째 이제 빠질 때는 더 빠질 수도 있으니까 지켜보더라도 그 다음번에 한번 올라왔다가 지지되는 뭐 이런 자리라든지 뭐 이런 자리에서는 어 아래쪽에 컷을 잡고 매수를 그냥 한 번에 들어가는 게 좋겠습니다.
분할 매수라고 하는 부분들도 이제 스윙이라는 측면이나 중장기 투자에서는 분할 매수라는 걸 굉장히 좀 많이 어, 접근을 해야 될 필요가 있고, 또 왜냐하면은 변동 퍼센트가 단타는 이 퍼센트다 그러면 사실 스윙 같은 경우는 좀 크게 바운더리를 잡는다고 생각하면 십에서 이십 퍼센트의 분할 매수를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, 그러면 퍼센티지가 오히려 좀 충분히 빠졌을 때 한 번 정도 더 사는 정도로 접근을 하는 게 맞는 것 같고, 단기성에서는 어쨌든 올라갈 거라고 생각해서 매수를 했다면 손익비 부분들을 따져가지고 내가 한 번에 어, 손실을 어느 정도 내가 볼 수 있는 그런 한도 내에서 어, 거래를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비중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이게 안전한 축이지가, 뭐 여기서 거래대금이 붙고 비중 베팅을 할 수 있지만, 일반, 일반적인 베팅을 천만 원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내가 보통 이제 하루에 목표 수익이 있을 거예요. 목표 수익이 내 원금의 뭐 일 퍼센트든 이 퍼센트든 뭐 몇십만 원이든 목표 수익이라는 게 있을 건데, 그 수익을 한 번의 거래에 어, 낼 수 있을 정도, 이 정도가 딱 괜찮은 어, 비중인 것 같거든요, 거래를 할 때. 그래서 너무 이제 많이 분할 매수를 하려고 접근을 하거나 <clears throat> 일부 들어가고 나서 밑으로 계속 깔아서 매수를 하듯이 분할 매수를 접근을 하지는 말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, 그리고 너무 내가 무리한 목표를 가지고 비중 베팅을 하는 게 아니라서 아니고, 어, 현실적인 내 어떤 여러 가지 생각을 해야겠죠. 내 실력이든 현실적인 내 방식이든 이런 부분을 서-, 생각을 해가지고 한 번의 거래에 합리적인 목표를 최대한, 어, 잡아내시고, 그 목표를 달성하는데 한 번의 거래에서 수익이 난다면 나는 오늘 퇴근할 수 있게 요런 느낌의 어떤 양을 가지고, 그리고 그 부분에서 접근을 할 때는 기준가에서 뭐 타이트하게 잡으면은 타이트하게 잡을 수 있지만, 이게 여러 번 산, 사, 사가지고 있을 때 올라갈 때 차라리 수익이 빵 들어올 때 더 사는 거는 바로 손절을 하게 되면 그 매매는 손해가 안 보고 끝낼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내가 사고 나서 예상처럼 움직이지 아니하고 지지부진해질 때도 있잖아요. 근데 그럴 때 내가 원하는 가격대라고 계속 걸어놓고 있으면은, 오늘 오전에 이제 에코에너지 같은 경우가 이제 오전에 한번 거래를 했을 때는 돌파라고 해가지고 올라갈 때 그냥 돌파해서 이 퍼센트 손절 잡고 그냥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, 그래서 한 방에 사가지고 수익을 잘 냈는데, 오후장에는 계속 받다 보다가 어, 아래쪽에서 밀려 내려가고 밀려 내려가게 되면은 오전장에도 똑같이 돌파해서 똑같은 양을 다 사고 여기서도 양을 다 사게 되, 되겠죠. 그러면 괜찮다 이거죠. 그러면 어차피 오전에 수익 난 거를 일정의 부분들을 까먹고 나서 이걸 쌤쌤으로 만들 수 있다라면 어쨌든 이 종목에 대한 오늘의 거래는 크게 나쁜 건 아닙니다만, 낮에 이제 분할 매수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너무 깔아서 사시는 분들은 생각해 보세요. 올라갈 때 막 사시겠어요? 올라갈 때는 내가 매매할 천만 원이라는 금액에 삼백이나 뭐 이백 정도를 사가지고 몇 프로 수익 나서 수익 냈는데, 여기서 이제 눌림 잡다가 아래로 깔아다 보니까 계속 다 사가지고 여기서는 천만 원을 다 잡아가지고 마이너스 이 퍼센트를 내. 그럼 이것도 손익비가 결국에 안 나오는 결과를 만들어내죠. 어, 결국에 내가 수익을 내느냐 손실을 내느냐는 몇 프로를, 몇 프로를 먹었느냐, 어, 손절이 냈느냐가 중요한, 중요한 게 아니고 어쨌든 내가 비중이라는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단기성 거래에서 손절이 확실하게 잡혀져, 잡혀져 있는 상황에서는 <clears throat> 너무 많은 이제 분할 매수 같은 경우는 오히려 지양하는 게 좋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오늘 이제 비중의 분배 그리고 또 분할 매수 하는 방식, 기준가 단타 매매를 우리가 같이 하면서 요 정도까지 제 의견을 좀 드리면은 어떨까 싶습니다. 그럼 또 다음번 영상에서 어, 말씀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주말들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